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반갑습니다. 옥정서머나교회 요한계시록 강해 땅끝에 선 교회를 향한 주님의 러브레터 두 번째 시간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주 첫 번째 강해 시간에 배웠던 내용 기억하십니까? 한번 답을 해보십시오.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입니까? 그렇습니다. 편지, 예언, 묵시입니다. 그럼 이 세 단어가 들어가는 한 문장으로 대답을 해보십시오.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입니까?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될 예언의 내용을 묵시라는 스타일을 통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 오늘은 요한계시록 강해 두 번째 시간으로 요한계시록의 주제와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의 주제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쉽게 말해 요한계시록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요한계시록의 주제를 알기 위해서 물론 당연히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제대로 자세히 살펴보아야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편지의 수신자인 소아시아의 교회와 성도들이 처한 상황, 정황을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먼저 알아야 한다고요? 편지의 수신자들이 처한 상황 또는 정황. 이것을 좀 유식한 말로 context라고 합니다. Context는 문맥, 행간, 상황이라고 번역되는데 좀 더 넓게 이해하면 처한 환경 또는 배경이 되는 요소들 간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텍스트를 이해하려면 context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밥을 먹으려고 음식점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두 명의 아저씨가 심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싸우는 소리가 귀에 들립니다. 그것이 텍스트입니다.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야, 이 엑스엑스야. 너는 항상 그 모양이냐? 그러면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이 엑스엑스야. 내 마음이야, 내 마음. 미친 엑스엑스. 잘났다, 임마. 너 이러면 다시는 안 만나? 안 만나도 돼. 오늘은 절대 안 돼. 이들이 사용하는 말들, 텍스트를 보면 정말 위태위태합니다. 금방이라도 주먹을 휘두를 듯 몸싸움이라도 할 기세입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 두 아저씨가 싸우는 이유는 서로 음식값을 내겠다고 싸우는 것이었습니다. 한 아저씨가 부도가 날 정도로 사업이 힘들어졌고, 그러자 친구분이 이분을 종종 불러내서 밥을 사주면서 위로를 해주었는데, 항상 얻어먹기만 하는 분이 너무 미안해서 다음에는 반드시 내가 내겠노라고 다짐을 받은 거지요. 그런데 오늘도 항상 밥값을 내던 친구분이 또 자기가 내겠다고 고집을 피우니까 그래서 이 두 분이 싸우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텍스트만 보면 이 둘은 무척 사이가 좋지 않은 친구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처한 상황, 정황, 즉 context를 보면 사실 이 둘은 너무나 의리가 좋은 친구 사이입니다. Context, 즉 상황과 정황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텍스트를 잘못 이해하게 됩니다. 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요한계시록이라는 텍스트만이 아니라 context, 즉 요한계시록의 수신자인 소아시아의 교회와 성도들이 처한 상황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의 수신자인 소아시아의 교회와 성도들이 처한 상황과 정황은 어떠했을까요? 그들이 어떤 정황 가운데 있었기에 요한계시록이라는 편지를 써서 보내야 했을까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고난입니다. 고난. 소아시아의 교회와 성도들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극심한 고난이라는 상황, 정황 가운데 놓여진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쓰여진 편지입니다.
자, 좀 더 들어가 볼까요? 요한계시록의 context, 즉 정황은 소아시아의 교회와 성도들이 받고 있는 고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소아시아의 교회와 성도들이 고난을 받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들은 무엇 때문에 고난을 받고 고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그렇습니다. 황제 숭배 때문입니다. 당시에는 임페리얼 컬트라고 하는 로마 황제 숭배 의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는 도미티아누스 황제에 대한 숭배가 강요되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기독교인들을 극심하게 박해하던 때였습니다. 로마 황제 숭배라는 것은 로마 황제를 주라고 고백하며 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이들이기에 로마 황제를 주라고 부르며 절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와 핍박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합법적 종교로서 황제 숭배가 면제되었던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는 유혹을 받기도 했고, 또 실제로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에 경제활동을 하려면 상인조합에, 즉 길드에 가입이 되어야 하는데, 길드는 로마 황제 숭배, 우상 숭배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를 거부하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길드에 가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길드에 가입하지 못하니 제대로 경제활동에 참여할 수 없었고, 그래서 큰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한다는 이유로 소아시아 교회의 성도들이 받아야 했던 박해와 핍박과 고난은 우리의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많은 성도가 칼날 앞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의 오락거리로 전락해서 짐승들의 먹이로 던져졌습니다. 간신히 살아남은 이들은 투옥되거나 요한처럼 유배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자신들의 재산을 빼앗기기도 했고 경제생활도 제대로 할 수 없어서 극심한 가난 가운데 지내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했고 그로 인해 극심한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던 소아시아 교회와 성도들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봅시다. 극심한 고난 가운데 살아야 했던 그들의 마음에 자리 잡은 정서는 무엇일까요? 상실감, 패배의식, 두려움, 배신감, 그리고 버림받은 느낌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회는 땅끝에 서 있었습니다. 땅끝. 성경에서 땅끝은 무엇을 의미한다 그랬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여겨지는 가장 끝자리입니다. 교회는 땅끝에 서 있었습니다. 성도들은 폭풍 앞에서 금방이라도 꺼질 것 같은 위태로운 촛불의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지금 필요한 그것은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은 이들에게 바로 그것을 주기 위해서 쓰여진 편지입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위로와 소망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위로와 소망. 요한계시록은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함으로 인해 극심한 고난 가운데 놓여있던 교회와 성도들에게 하늘로부터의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주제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위로와 소망입니다. 이것은 외워두면 좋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주제가 무엇이라고요? 위로와 소망. 너무 짧은가요? 성의 없어 보입니까? 그래서 위로와 소망이라는 주제를 좀 더 구체적으로 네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것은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째, 땅의 보좌가 아닌 하늘 보좌에 계신 이가 세상을 다스리신다. 둘째, 교회를 핍박하는 짐승이요 성도를 유혹하는 음녀인 로마는 멸망할 것이다.
셋째, 하나님은 신실한 교회와 성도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이며 교회는 결국 승리할 것이다. 넷째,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는 궁극적인 승리에 대한 소망을 갖고 인내와 순종과 믿음으로 살아가라. 이 네 가지 주제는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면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를 외울 필요는 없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두 단어만 외우면 됩니다. 자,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무엇이라고요? 위로와 소망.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수신자인 소아시아의 교회와 성도들은 어떤 정황 가운데 있었습니까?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함으로 극심한 고난 가운데 놓여있던 소아시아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무엇을 주기 위해 쓰여졌습니까? 위로와 소망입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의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상당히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은 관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구조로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저만의 표현으로 아주 간단하고 쉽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한계시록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선환상 후재앙. 다시 한번 선환상 후재앙. 요한계시록의 전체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것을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일 장은 서론이 나오고요. 이 장과 삼 장에서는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나옵니다. 사 장과 오 장에서는 하늘 보좌 환상이 나오고요. 육 장에서 칠 장은 일곱 인의 재앙이 등장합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금향로의 환상이 나오고요. 팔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일곱 나팔의 재앙이 나옵니다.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는 용과 두 짐승 십사만 사천 명의 환상이 나오고요. 십오 장에서 십육 장까지는 일곱 대접의 재앙이 나옵니다. 십칠 장에서 이십이 장 오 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과 최후 승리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나오고 마지막 이십이 장 육 절에서 끝까지는 후기입니다. 자, 요한계시록의 전체 내용을 잘 보시면 세 가지 재앙 시리즈가 그 중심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곱인의 재앙, 일곱 나팔의 재앙, 그리고 일곱 대접의 재앙입니다. 물론 이 재앙들도 환상입니다. 하지만 보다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그냥 재앙으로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의 중심에는 세 가지 재앙이 놓여 있습니다. 무엇이라고요? 인의 재앙, 나팔의 재앙, 대접의 재앙. 인나대, 인나대. 이렇게 외우십시오. 인나대, 인의 재앙, 나팔의 재앙, 대접의 재앙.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는 이러한 세 가지 재앙에 앞서 환상을 먼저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일곱 인의 재앙에 앞서 하늘 보좌 환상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일곱 나팔 재앙에 앞서 금향로의 환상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일곱 대접의 재앙에 앞서 용과 두 짐승, 특별히 십사만 사천 명의 환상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어쩌면 재앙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재앙 앞에서 먼저 보여주시는 환상과 그 환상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일곱 인의 재앙에 앞서 하늘 보좌 환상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땅의 보좌에 앉아있는 로마 황제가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 그러니 땅의 보좌에 절하지 말라. 그리고 그로 인해 당하는 고난을 이겨라. 어린 양 예수 역시 죽임을 당했지만 그 고난을 통해 이겼다. 너희도 고난을 통해서 영광의 길로 나오라. 이 메시지를 통해서 그 다음에 주어지는 인의 재앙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기라는 거죠. 일곱 나팔의 재앙에 앞서서 금 향로의 환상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는 또 무엇입니까?
고난 가운데 드려지는 성도의 기도를 하늘 하나님께서는 듣고 계시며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러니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어지는 일곱 나팔의 재앙과 맞서 기도로 견디라는 거지요. 일곱 대접의 재앙에 앞서 먼저 십사만 사천 명의 환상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십사만 사천으로 표현되는 당신의 신실한 백성들, 즉 인내와 순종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실한 성도들을 반드시 보호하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니 인내와 순종과 믿음으로 이 고난을 견디고 이기라는 것입니다. 보세요. 일곱 인의 재앙, 일곱 나팔의 재앙, 일곱 대접의 재앙들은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런 재앙에 앞서 주님은 먼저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는 환상, 그리고 그 환상을 통해 내가 너에게 주는 메시지, 뜻, 그 뜻을 붙잡고 앞으로 닥칠 재앙들을 견디고 이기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두려워 말라는 권면을 주십니다. 주님이 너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위로를 주십니다. 신실한 교회와 성도는 승리할 것이다는 소망을 주십니다. 재앙이 주어지기 전 환상을 먼저 보여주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랜 시간 한국 교회와 성도들은 이 재앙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 재앙이 주는 두려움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단들은 그 두려움을 이용해 미혹해 왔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은 무시무시한 재앙이나 그 재앙이 주는 두려움을 주목하라고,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라고, 그 두려움에 압도당하라고 쓴 편지가 아닙니다. 아무리 무시무시하고 엄청난 재앙이 닥친다고 해도 교회와 성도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늘을 향해 기도하며 신실한 믿음과 인내와 순종을 통해 승리하라고, 그리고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재앙에 앞서 환상을 먼저 보여주시는 이 구조 자체가 바로 요한계시록의 주제인 위로와 소망을 담아내는 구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의 구조의 특징은 무엇이라고요?
재앙에 앞서 환상을 먼저 보여주신다. 선환상 후 재앙. 왜요? 두려움이 아닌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위로와 소망. 좀 더 길게 대답해 본다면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함으로 인해 극심한 고난 가운데 놓여있던 교회와 성도들에게 하늘로부터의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의 구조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재앙에 앞서 환상을 먼저 보여준다. 환상이 주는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힘입어 장차 닥칠 재앙을 인내와 순종과 믿음으로 맞이하라는 의미에서 재앙에 앞서 환상을 먼저 보여주신다. 선, 환상, 후 재앙. 자, 지난주에 배운 것까지 포함해서 다시 복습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입니까? 편지, 예언, 묵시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위로와 소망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구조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재앙에 앞서 환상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요한계시록의 서론이라 할 수 있는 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을 미리 읽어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옥정서머나교회 요한계시록 두 번째 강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